형님들, 저 높이 지금 101층을 보니까 이 자본주의 그 피라미드, 피라미드 상위 계층 형님들이 왜 그렇게 그냥 계속 끊임없이 주식과 코인을 하는 이유를 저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 위에서 높이 보는 전망은 과연 다를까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둘째 날인데요. 첫째 날 정신없이 돌아다닌 거에 비해서 오늘 둘째 날은 좀 여유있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고궁박물관, 장제스 형님이 이거 지금 자금성에서 런할 때 지금 보물 이빠이 챙겨온 곳인데요. 세계 5대 박물관 중 하나라고 하니까 한번 제가 오늘 딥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지금 이제 고궁박물관 지금 초입에 왔는데 벌써부터 느낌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날씨도 좋고, 여기가 역시 자금성을 뭐 제가 자금성 한번 가봤을 때 장난 아니었거든요. 거기가 경복궁 한 50개가 있었는데 여기도 그에 못지않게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물 하나만 있으면 저 빚을 다 갚고 다시 인생을 새로 시작했을 것 같은데 대신 이 대만은 못 벗어나고 감옥에 가겠죠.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티켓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코리안이죠. 일단은 없어요. 일반권. 일반권 하나 추가를 하세요. 결제하기. 통일번호가 뭐지? 아니요, 스킵. 저는 이제 이지패스를 제가 900불 충전했는데 쓸 일이 많지 않아요. 쓸 일이 여기 있던 겁니다. 아이패스. 나 아이패스 아닌데? 이지카드인데? 취소. 옆에 다 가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 일반 시민권, 일반 티켓, 스킵, 여기 이지패스. 그리고 이제 이지패스를 여기 기기 위에 여기 태그를 해주세요. 에러가 뜬 것 같은데? 로딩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실패했어. 예, 예. 아. 네. 됐습니다. 직원분의 도움을 받아서 티켓팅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이제 한번 이거 갖고 가볼게요. 지금 가방을 들고 갈 수 없죠. 그 장제스 형님 보물 떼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사물함에 백팩 같은 거 넣으시면 되고요. 작은 가방은 된다고 합니다. 일단 이거 맡기고 가볼게요. 아, 형님들 여기까지 왔는데 또 대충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또 음성 서비스 그 150달러, 150달러 한 6,000원, 6,500원 정도 되죠? 이걸 듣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고궁박물관 명성에답게 1층에서부터 전시되어 있는 불상 이 클래스가 다릅니다. 이거 높이가 3m예요. 작아 보이지만 3m. 그리고 이제 뭐 당나라, 뭐 청나라, 뭐 명나라, 청나라 유물이 좀 많았는데 이게 전시관이 여러 군데이긴 했는데 뭐 공사 그런 거 진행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일관만 이제 구경을 했는데도 야, 그 보물 자체가 클래스가 다르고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오디오 안내 안 했으면 진짜로 뭔지도 잘 몰랐을 텐데 뭔지 모르고 봐도 좀 좋다 생각했겠지만 그 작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의 다 하나씩 보물이죠. 이것도 뭐 엄청난 보물이래요. 천지인을 뭐 한 거라고 하는데 그 내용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봐세요. 이런 옥, 이 옥 조각조차도 엄청 섬세해. 특히 이렇게 엄청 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조각 하나하나가 좀 인상 깊었습니다. 이거는 벼루인데요. 명나라 문이 많이 발달했던 시대에서 그런지 명나라 저기 안에 보면은 벼루 자체가 다 신선도예요. 용도 있고 뭐 무릉도 같은 바다 그런 게 다 있는 거고요. 이 하나하나마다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 그 벼루 이런 거 보면 그리고 이거 동파육, 이거 먹는 동파육이 아니라 조각한 거예요. 이게 엄청 유명하고 무슨 배추 사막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출장 나갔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지금 청동시대 도자기 하나하나 보면 이 안에 이 무늬들, 패턴들 보면 하나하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면 진짜 옛날 사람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그 오랜 시절 어떻게 이런 기술이 있어서 저렇게 하나하나 했는지, 누가 시켜서 한 건지 보고 한 건지 아니면 내려받은 건지 보고 있으면 진짜 한 작품, 한 가지 이런 유물 하나하나에도 설해 있는 수많은 이야기, 역사적 배경 그런 게 있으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청동시대가 그렇게 화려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면 다 어쨌든 만든 거잖아요. 이렇게 저게 무슨 개수머리, 뭐 양머리 막 그 있고 저 무늬 무늬 하나에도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보면 이거 안에도 뭔가 다 사연이 있는 거예요. 그 나라, 그 시대, 그 왕, 뭐 신하, 그리고 뭐 저것도 얼핏 보면은 뭐야, 호랑이야, 뭐야, 사자야, 이런 게 싶기도 한데 다 필요한 그 용도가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거 하나만 해도 장난 아닙니다. 그 값어치도 그렇고 뭐 역사적 가치로도 그렇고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엄청난 보물들을 우리 장제스 형님 어떻게 가져왔는지, 기차에 싣고 그 뭐야 자금성 북경 쪽에서 어떻게 싣고 온 거야? 비행기로 나른 겁니까? 그 바다를 건너야 되는데 뭔가 다급한 상황에서도 이런 거 다 챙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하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이것도 보면 이 무슨 항아리라고 해야 되나? 무슨 주전자 같기도 하고, 저 괴수가 이렇게 막 물 떠먹는 형국에 이 사람 넷이 떠받들고 있죠. 그러면 또 상상력의 나래를 펼치는 거죠. 실제로 저 시대에 저런 괴물이 있었나. 이런 것도 보면은 다 자세히 봐야 돼요. 자세히 보면은 각 패턴마다 그 안에 뭔가 다 의미 부여가 돼 있습니다. 이 한 유물에 집중을 해야 되고, 솔직히 도슨트도 필요해요. 왜냐면 이거 아는 만큼 보인다고, 박물관은 진짜 아는 만큼 보인다고 가이드 선생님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진짜로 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보면은 더 흥미진진하고, 근데 그런 게 없으면 좀 지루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것도 좀 지루하시기도 할 텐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대만 여행의 정수가 이 고궁박물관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 지금 진짜로 그 중국 본토에 있는 보물보다 뭐 엄청 많대요, 진짜. 지금 다 전시가 안 돼서 그렇지만 진짜 일일이 하나하나씩 보면은 10년 이상 봐야 된다는 거죠. 다 진짜 세밀하게 그 내용까지 다 전해드리면서 다 감상하려면. 중간중간에 관람객 그 한국분들 보면 뭐 선생님, 교수님, 뭐 그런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옥조차도 이쁘잖아요. 엄청 조그매요, 저거. 손가락 한 두세 마디? 아, 두세 마디는 아니고 손가락 두세 개만한데 그런 거고, 저것도 지금 주먹만한 돌덩이 안에 저렇게 다 조각을 해놓은 거죠. 야, 이런 거 보면 뭐 사실 뭐 중국의 장인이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조각품이나 유물 위에도 아예 그런 문체? 이 서체에 이렇게 전시한 전시가 있었는데, 아, 여기는 뭔가 좀 특별한 설명이 없었네. 말이 필요 없는 그런 것 같았어요. 고궁박물관 완전 그냥 집중해서 관람하고 나니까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그냥 키키 레스토랑 가서 인기 있는 우리 규현 형님이 추천해준 메뉴 위주로 먹었는데요. 맛이 좋아요. 이게 확실히 좀 이게 관광화된 이 메뉴 키키 레스토랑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맛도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타이페이 지금 중앙부에 있는 타이페이 시청 근처에 있는 타이베이 101, 101에 왔는데요. 한때는 아시아에서 제일 높았던 빌딩이라고 하는데 이제는 좀 순위가 뺏겼지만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가봐야겠죠? 뭐 매표소에 엄청 많아요. 이거 지금 일본의 시부야 가면은 그 높은 전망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사람이 엄청 많아. 일단은 티켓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이 있네.
형님들 드디어 지금 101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지금? 아, 티켓을 지금 사고 89층에 빨리 지금 시간이 한 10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는데 사람이 많아요. 지금 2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아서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laughs>
졸라 빨라.
엘리베이터의 층수 속도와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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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맞아?
我们已经抵达，谢谢。We have arrived on your elevator.
제가
Thank you.
진심임 이거 진짜? 많이 빠른데?
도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야구장?
아, 형님들 이제 89층에 올라왔습니다. 80 아까 그 대기한 동안은 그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서 89층까지 오는데 엘리베이터 기다릴 수 있을까 했는데 엘리베이터가 겁나게 빨라요. 엄청난 속도로 올라와서 맞추고 나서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다 여기서 걸터 앉아있네요. 전망대 보면서 걸터 앉고 있어요. 저도 좀 여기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형님들 91층, 89층에서 두 층 더 올라오니까 저렇게 야외가 지금 보이네. 저 멀리 야외가 보여. 아, 야외 전망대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저 위에가 101층 같아요. 101층. 저기는 가격이 3배인가 4배? 가격이 6배야. 6배라서 형님들의 후원이 없어서 지금 일단 중단했습니다. 형님들 저 높이 지금 101층을 보니까 이 자본주의 그 피라미드, 피라미드 상위 계층 형님들이 왜 그렇게 그냥 계속 끊임없이 주식과 코인을 하는 이유를 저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 위에서 높이 보는 전망은 과연 다를까요? 형님들 제가 89층, 91층 가본 결과 89층이 제일 낫습니다. 재빠르게 그 음료수 하나 사신 다음에 89층에서 전망을 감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투어를 마치고 저녁에 대만 야구 형님들 본의 아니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대만 야구 웨이치안 드래곤스 구장에 가서 야구를 감상해 봤습니다.